안녕하세요. 게임 기획자 유리링입니다. 이번 편에서는 게임 기획자라는 직업에 대한 오해 중 하나인 게임 기획자는 말로 일하는 직업이다, 말빨이 좋아야 하는 직업이다 라는 것에 대해 다루려고 해요. 실제로 많은 신입 기획 지망생분들이 면접 때 게임 기획자에게 필요한 역량은 무엇인가요? 라고 물으면 커뮤니케이션 능력이라고 대답을 하는데, 그 커뮤니케이션 능력이란 것이 구체적으로 뭐냐고 물으면 말을 잘하고 팀의 갈등을 잘 중재하는 것이라고 답변하는 경우가 많아요. 또는 게임 기획자가 무슨 일을 하는 직업이라 생각하나요? 라는 질문에는 설득을 하는 직업, 팀 내 다양한 의견을 조율하는 직업이라고 답변하는 사례도 많죠. 개인적으로 이러한 답변은 게임 기획자란 게임의 재미와 경험을 설계하는 직업이라는 본질을 크게 벗어난 데다 게임 기획자의 업무 중에서도 비중이 낮은 아주 지역적인 일을 게임 기획자의 업무의 전부라고 생각한다는 점에서 매우 싫어하는 답변이긴 합니다만, 아무래도 직접 게임 기획 업무를 해보지 않은 신입이다 보니 그럴 수도 있겠다는 생각도 함께 들어요. 게임 기획자에게 있어 커뮤니케이션 능력은 매우 중요한 역량인 것은 맞지만 신입 기획 지망생 대다수는 이 커뮤니케이션 능력이라는 것을 말빨이나 팀을 이끌어가는 능력이 전부라고 오해하고 있습니다. 이번 편에서 그 오해를 풀고 게임 기획자에게 필요한 진정한 커뮤니케이션 역량을 어떻게 기를 수 있는지를 알아보도록 할게요. 신입 기획 지망생분들이 생각하는 기획자의 커뮤니케이션 능력이라는 것은 보통 다음과 같더라고요. 말을 잘하는 것, 설득을 잘하는 것, 의견 조율을 잘하는 것, 경청과 공감을 잘하는 것. 다 맞는 말이긴 하지만 게임 기획자에게 필요한 커뮤니케이션 능력은 이게 전부도 아니고 중요도가 높은 것도 아닙니다. 화려한 말솜씨로 청중을 휘어잡아야 할 일은 플레이어들 앞에 직접 나서서 소통을 해야 하는 PD급에게나 있는 일이고, 뭔가를 해야 한다고 말로 설득을 해야 할 일 역시 생각보다 잘 없는 게 애초에 그걸 말로 설득해야 하는 상황까지 갔다는 점에서 내 기획이 설득력이 떨어진다는 반증이기도 하기 때문이죠. 좋은 기획은 말로 설득하는 단계까지 가지 않고 단순히 기획서에서 기획 내용을 설명하는 단계에서도 충분히 이걸 왜 해야 하는지, 왜 이렇게 해야 하는지에 대한 납득과 공감이 가는 기획이라 생각해요. 좋은 게임을 만들고 싶은 생각은 팀 내 모두의 공통된 목표이기도 하니까요. 또한 의견 조율을 잘 아는 건 역시 분명 필요한 역량이긴 하지만 기획자에게 있어 커뮤니케이션 역량이 중요한 이유는 무엇이냐? 라는 질문의 답으로 내세울 만큼 그 비중이나 중요도가 크냐 하면 그것도 아닙니다. 일반적으로 팀 내 의견 조율은 팀장이나 파트장 등 관리자의 주요 업무이기 때문이죠. 또한 경청이나 공감을 잘해야 한다. 아주 맞는 말이긴 하지만 이 역시 핵심을 건드린 답변은 아닙니다. 그럼 기획자에게 필요한 커뮤니케이션 능력이란 대체 무엇일까요? 바로 무엇을 왜 어떻게 하고 싶은가를 논리적인 근거를 가지고 본인의 의도를 명확하고 이해하기 쉽게 전달하는 것입니다. 그것을 전달하는 방식은 말이든 글이든 상관이 없어요. 물론 기록이 남는다는 점에서 개발 중 발생할 수 있는 혼선을 줄일 수 있는 글이 일반적으로 더 선호되긴 합니다. 빠른 개발 순환 프로세스를 가지고 빠르게 치고 나가야 하는 소규모 하이퍼 캐주얼 게임이나 인디 게임팀이라면 말이 더 선호되는 경우도 있지만요.
그럼 전달력이 좋은 문서란 무엇이냐 하면 누구나 필요한 내용을 쉽고 빠르게 찾을 수 있도록 잘 정돈된 체계적인 구성을 갖춘 문서, 군더더기나 비문이 없는 명료하고 간결한 문장으로 프로그래머와 아티스트가 문장의 의미를 해독하는 데에 시간을 낭비하지 않아도 되는 문서, 텍스트만으로는 이해하기 어려운 개념이나 의도가 잘 전달되지 않는 부분을 다이어그램이나 이미지, 표 등을 활용해 직관적으로 이해할 수 있도록 한 문서, 만들고자 하는 것의 궁극적인 목표와 비전이 뜬구름을 잡거나 비약이 심한 근거가 아니라 누구나 납득이 되는 논리적인 근거와 함께 명시되어 있어 개발 과정에서 발생할 수 있는 다양한 의사결정의 확실한 기준이 되어주는 문서라고 유리링은 생각합니다. 또한 전달력이 좋은 문서를 잘 쓰는 것 외에도 필요하다고 생각하는 커뮤니케이션 능력은 바로 어떤 문제가 발생했을 때 효과적, 효율적인 해결 방법, 주도적으로 찾아 제시하는 것이라 생각해요. 여기서 말하는 문제는 팀원 간의 인간적인 갈등이 아닙니다. 그럴 일은 현업에서 생각보다 잘 없어요. 만약 팀원 간의 갈등이 눈에 띄게 잦은 회사에 당첨되셨다면 일반적인 회사는 아니니 탈출을 권유드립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말하는 문제는 기획 단계에서는 미처 발견하지 못한 새로운 문제, 주로 연계된 시스템 간의 충돌이라든가 중요도가 낮은 기능의 구현에 불필요하게 큰 공수가 드는 것을 알게 되었다든가 정말 정말 드문 어떤 상황에 대한 예외 처리가 필요해졌다든가 하는 것들이죠. 이럴 때는 기획자가 혼자 끙끙대며 해결책을 찾기보다는 연관된 실무자들이 다 함께 머리를 맞대고 최선의 답을 찾아내는 것이 효과적, 효율적입니다만 이 과정을 주도할 줄 아는 사람이 커뮤니케이션 능력이 좋은 기획자라고 생각해요. 그럼 문제 해결을 잘한다는 것이 무엇이냐 하면 문제의 근본 원인과 중요도, 영향성을 파악할 줄 아는 것, 문제를 해당 업무와 연관된 사람들에게 투명하게 공유하는 것, 문제의 증상만 덮는 1차원적인 미봉책이 아니라 다각도에서 해결책을 해결하다 발생할 수 있는 부작용까지 장기적으로 고려한 해결책을 찾아낼 줄 아는 것, 찾아낸 해결책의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는 구체적으로 어떤 업무를 어떤 순서로 해야 할지 알고 있고 이를 신속하게 수행할 줄 아는 것 이라고 유리링은 생각합니다. 의도 전달력과 문제 해결력 외에 말로 의견을 표현하는 방법도 당연히 어느 정도는 있어야 하는데요. 그것이 꼭 화려한 언변과 임기응변력을 의미하지는 않습니다. 유리링이 생각하는 말 잘하는 기획자는 상대방 의견의 근본적인 의도와 맥락을 잘 짚을 줄 아는 사람. 예를 들어 개발자가 특정 기능에 대해 반대 의견을 제시할 때 그 기능의 기술적 어려움 때문인지 아니면 개발 일정과 리소스 문제인지 기획 의도에 대한 설득력 부족인지 근본적인 이유를 파악할 줄 알아야 더 나은 결정을 내릴 수 있게 됩니다. 또한 팀원 중 누군가가 내 기획에 대한 개선 제안 의견을 제시할 때 그 개선 방법의 좋고 나쁨에만 치중하여 답변을 주기보다는 개선이 필요하다고 생각한 상황과 맥락, 그 당시의 경험을 먼저 이해한 뒤 그것이 기획 의도라면 기획 의도에 대한 재고를, 기획 의도가 아니라면 근본적인 해결책을 고민해서 답변을 줄 수 있어야 합니다. 두 번째로는 개인적으로 정말 싫어하는 타입인데 정말 해야 하는 것으로 결정된 일에 인 것 같아요, 일지도 몰라요, 를 해야 할 것 같아요.
따위의 표현을 남발하는 사람이 되지 말자는 것. 이런 모호한 표현은 의사소통의 명확성을 떨어뜨리고 듣는 사람을 혼란스럽게 만들어 프로젝트의 진행에 차질을 빚게 합니다. 문제가 발생했을 때 책임을 회피하려고 미리 연막을 치는 사람처럼 보이기도 하고요. 따라서 결정된 사항은 해야 합니다. 로 결정했습니다. 처럼 구체적이고 명확한 표현을 통해 자신의 의견과 결정을 전달할 줄 아는 기획자가 되어야 합니다. 그리고 기획자는 모든 것을 알 수 없는 것이 당연한데 모르는 것을 인정하지 않고 아는 척하거나 추측으로 즉흥적으로 답변하면 잘못된 정보가 전달되고 문제가 커질 수 있습니다. 따라서 소통 중에 모르는 부분이 나오면 잘 모르겠습니다. 자세히 설명 부탁드려도 될까요? 라고 묻거나 잘 모르겠습니다. 확인해보고 답변 드리겠습니다. 라고 답변한 뒤 추가 조사를 통해 정확한 정보를 제공하는 것이 신뢰를 높이는 길입니다. 다음으로는 내 의견이 틀릴 수도 있음을 인정하는 것. 프로젝트의 최종 목표와 더 나은 결과를 위해 타인의 의견을 유연하게 받아들이고 언제든지 자신의 생각을 바꿀 준비가 되어 있어야 합니다. 제 의견은 이렇지만 다른 좋은 아이디어가 있다면 고려해보겠습니다. 라는 식으로 열린 자세를 취하면 더욱 다양한 창의적인 아이디어가 나올 수 있는 환경이 조성되어 결과물의 퀄리티도 높아지고 그 결과물의 성과가 곧 나의 성과가 됩니다. 결론. 커뮤니케이션 능력이라는 것이 곧 화려한 말솜씨를 의미하지는 않으며 말솜씨가 없는 편이어도 괜찮음. 말솜씨가 좋지 않다면 글솜씨, 문제 해결력을 키우면 됩니다. 유리링은 아싸 찐따 방구석 은둔형 사회 부적응 오타쿠라 말솜씨가 일반인 수준 이하입니다. 상대방의 감정이나 의중을 읽는 것에 매우 서툴고 대중 앞에서 말을 해야 하는 상황에서는 머리가 멍해지며 당황해서 횡설수설하거나 말을 더듬는 일도 많아요. 하지만 그런 유리링도 이렇게 성공한 기획자가 될 수 있었잖아요. 그걸 보면 기획자에게 있어 말솜씨가 전부는 아니구나. 커뮤니케이션 능력에 있어 말솜씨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구나 라는 것을 알 수 있죠. 말을 잘 못하는 사람도 좋은 기획자가 될 수 있으니 유리링을 보고 용기를 가지세요. 그럼 이상 게임 기획자 유리링이었습니다.